어, 그게 같은 부분인데 <laughs> 예, 이 굉장히 음, 하고 싶었던 역할이었고 어, 또 감독님의 대본이 굉장히 하고 싶었던 영화였어요.
아, 네네.
영화에 제가 하고 싶었던 느낌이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게 굉장히 굉장히 떨렸고 또 즐겁기도 했고요.
어.
저도 어제 영화를 처음 봤거든요. 이제 제 상영하는 거를 봤는데 어, 저희 영화는 일단 가족에 대한 얘기고요.
네.
어, 좀 잔잔하면서도 어, 어떻게 보면 좀 비극적인 상황에 있는 가족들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 있을까, 어떻게 회복될 여지가 있는가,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영화라고 감독님께서 말씀을 하셨고요.
음. 음.
어, 대충 줄거리를 간략하게만 얘기를 하자면 이제 중국인 대학생인 젠첸이 어, 아픈 아버지의 부탁을 받고 어, 요, 어떤 요청을 받아서 어, 어릴 적에 떠난 엄마를 찾으러 한국에 가서 만나게 되고 또 그렇게 오랜만에 만난 엄마가 너무 낯설고 또 엄마도 불쑥 찾아온 아들이 그렇게 반갑지도 않고 그런 관계, 그런 감정들이 보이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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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사실 그런 물론 감정 같은 게 어, 잡아가는 게 어차피 제가 상상할 수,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또 제가 시-, 경험할, 경험할 수, 감히 경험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어제도 얘기를 했는데 언어, 일단 언어.
음. 음. 네. 네.
왜냐면 그 이제 실제로 한국에 와 계신 그, 그 연길 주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분들은 저희가 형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 부산 정서가 다르듯이 정말 사고가 조금 다르세요.
음. 음. 음.
어, 어떻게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뭔가 그 특유의 설명할 수 없는 부산, 서울 다르듯이 좀 다른 뭔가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좀 이렇게 감정 표현을 겉으로 막 내지는 않으시면서 뭔가 이렇게 그래도 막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되게 순수한 면도 있고 보이는, 그래서 저도 원래 되게 먹으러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서 거기 중국 음식을 먹으러 많이 갔었어요.
음. 음. 네.
대림동을.
양꼬치 드시러 가셨어요?
양꼬치도 먹고 뭐 마라탕도 먹고 뭐.
먹고 <laughs> 마라탕도 먹고.
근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관찰하고 그래서 그렇게 정서를 좀 익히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실제로. 음.
이 부산 관객분들에게 젠첸의 목소리로, 젠첸의 말투로 <laughs> 인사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젠첼 까먹은 지 너무 오래.
어떤 전달하고 싶으신 말씀을 좀 전달해 보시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영화 안 보신 분들은 도대체 장동윤이라는 배우가 어떤 방식으로 말을 할지 상상을 못 하거든요. 음.
네, 여기 살러 온 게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시오.
<laughs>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일, 일 년이 지나가지고
부산에 살, 살러 오셨으면 좋겠다고 부산 분들은 생각하실 거예요. 네.
어, 사실은 이렇게 정말 촬영이 길지가 않고 또 분량들이 그날그날 워낙 저예산이다 보니까 어, 소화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저희가 각자 개인이 느낄 여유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히려 주위에서 아니면 스태프분들이 얘기를 해주시고 뭔가 분위기나 어떤 묘하게 하여튼 분위기 같은 게 좀 닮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그냥 그 얘기 들으면 정말 그냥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각자 저희 그냥 자기 분량 <laughs> 감정 조절하느라고 <laughs> 촬영장에서 그리고 좀 둘이 만났을 때는 어, 워낙 좀 극도의 감정을 눌러서 해야 되는 촬영이 많아서 어, 좀 대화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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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어, 감정 잡고 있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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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냐면 테이크도 많이 안 가주시거든요.
이나영 배, 네. 감독님께서요. 십오 회차 촬영인데 지금 네, 빠르게 가야 돼.
네. 계속 몇 번 더 찍어달라고 했는데도 <laughs>
<laughs> 오, 굉장한, 네.
어, 저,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촬영하면서 사실 저도 제 얼굴 볼 시간도 없고 이제 선배님 뭐 얼굴 보면서 나랑 닮았나 이렇게 할 여유가 없긴 했어요.
네.
근데 저도 주위에서 많이 들었고요.
음.
스태프들이 보고 이제 뭐 좀 외모가 좀 닮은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다들 좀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야 뭐 영광이고 기분 좋았고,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어 사실은 저는 이제 저한테는 워낙 너무 선배님이시고 뭐 막 이렇게 되게 이제 상상 속에 이제 그렇게 막 그렇게 했는데 이제 생각보다 너무 수더분하게 대해주시고 잘해주셔서 그 점에서 너무 감사했어요.
음. 음. 엘프 같으신 분이셨나요? <laughs> 음. 음.
감사하고 되게 배려를 잘해주셔서 그런 면에서 저, 저도 약간
음.
약간 성격이 좀 이렇게 아, 아재처럼 스터본한 때가 있거든요.
어.
그런 거가 조금 이제 닮지, 닮지 않았나.
좀 닮은 것 같은 느낌?
아, 아니 아닌가요?
음.
아니면 말자.
<laughs>
어, 사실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순수한 남자거든요. 네.
그렇더라고요. 알고 보니.
<laughs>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어, 어, 가장 목적지라고 한다면 이 남한에 정착한 이 여인이 어, 정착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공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이 남자가 어, 초반에는 그 거칠어 보이는 아주 억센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어, 결국에는 최종 목적지는 그래도 이 남자와 마지막 그 정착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어야 해서 오히려 초반에 좀 더 캐릭터를 어, 살짝 좀 더 더 세게 이렇게 잡은 이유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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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 낙차폭을 좀 통해서 <laughs> 관객들께 네, 그런 느낌을 드리려고 네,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음. 음.
아니 그게 첫 번째로는 어, 그 동네 정서를 모르기 때문에.
그 동네 정서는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또 다르지 않습니까? 서울의 정서와 이 부산의 정서가 다르듯이 그 안 가본 그곳에 대한 정서를 모르기 때문에 그 정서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예를 들자면?
뭐 예를 들자면은 뭐 감독님하고도 얘기를 많이 나눴고 감독님 전작들 보면서 많이 느끼게 됐고요.
네. 마담 비 같은 작품을 통해서요?
네네. 그리고 또 뭐 동윤이가 어제 얘기했듯이 저도 뭐 대림동 가서 거기서 오신 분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그러면서 거기 상황이랑 이런 정서 같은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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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서의 핵심은 어떤 거였어요?
네.
발견하셨던?
제가 느낀요.
네.
황 사장이 느낀 욕망이죠.
네. 욕망.
예.
음. 욕망이 이글이글 거리는 캐릭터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뭐 뭐든지 소유하고 싶어하는 네, 그런 거였습니다.
음. 그렇죠. 여기 있는 뭐 대부분의 캐릭터가 어떤 부분 측은지심이 생기는데 황 사장에 대해서는 참 그러기 힘들었던 그런.
아니 저는 근데 연기하면서 되게 측은지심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 젠첸 엄마를 보면서 느낀 소유욕이라는 게 사랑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물욕도 있을 건데 그거에 있어서 뭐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저는 황 사장이 그거를 고민하는 부분이 되게 좀 정감 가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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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러지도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음, 음. 음.
식의 어떤 <laughs> 네,
그렇죠. 자기의 캐릭터는 스스로 또 배우 스스로는 사랑해줘야지 또 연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쵸. 네, 네.
그렇죠. 네.